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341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341장입니다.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 복을 받겠네. 주도 곤욕 당했으니 나도 곤욕 당하리. 세상 사람 반사하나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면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쳐 당할수록 많은 위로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에 기뻐할 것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세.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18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한 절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세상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하였다는 것을 알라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여 있다면 세상이 너희를 자기 것으로 여겨 사랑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세상에 속하지 않았고 오히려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가려 뽑아냈으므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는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종이 그의 주인보다 높지 않다고 한 말을 기억하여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했으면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또 그들이 내 말을 지켰으면 너희의 말도 지킬 것이다.
그들은 내가 내 이름을 믿는다고 해서 이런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할 것이다. 그것은 그들이 나를 보내신 분을 알지 못했기 때문이다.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해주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는 죄가 없었을 것이다. 그러나 이제는 그들이 자기 죄를 변명할 길이 없다.
나를 미워하는 사람은 내 아버지까지도 미워한다.
내가 다른 아무도 하지 못한 일을 그들 가운데서 하지 않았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을 것이다. 그러나 이제는 그들이 내가 한 일을 보고 나서도 나와 내 아버지를 미워하였다.
그래서 그들은 율법에 그들은 까닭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고 기록한 말씀이 이루어진 것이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오시는 진리의 영이 오시면 그 영이 나를 위하여 증언하실 것이다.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나의 증인이 될 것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심으로 형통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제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제자들에게 사랑을 강조하셨다라고 하는 내용을 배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의 중요성과 그리고 서로 서로 사랑하는 것의 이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뒤이어서 이 미움에 관해 대해서 말씀하세요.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미움에 대해서 세상 속에서 너희가 미움을 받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본문 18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다 같이 본문 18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세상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하였다는 것을 알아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여 있다면 세상이 너희를 자기 것으로 여겨 사랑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세상에 속하지 않았고 오히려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가려 뽑아냈으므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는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종이 그의 주인보다 높지 않다고 한 말을 기억하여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했으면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또 그들이 내 말을 지켰으면 너희의 말도 지킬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들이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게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그들이 세상 가운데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미움을 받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또한 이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미움을 받게 될 때가 있는데요. 왜 우리가 미움을 받게 됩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세상 속에 속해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세상 속에 속해 있지 않고 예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미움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은 예로부터 예수님을 미워했습니다. 예수님을 왜 미워했습니까? 이 악한 세상은 예수님께 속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예로부터 끊임없이 예수님을 박해하고 미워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고 한다면 우리는 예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 속에서 때론 미움을 받고 박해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예전에 미움받을 용기라고 하는 책을 본 적이 있습니다. 이 책은 일본의 철학자 기시미 이치로와 작가 고가 후미타케가 함께 이렇게 쓴 책인데요. 이 책을 아주 감명 깊게 본 기억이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 이 미움받을 용기를 강조해요. 미움받을 용기. 세상 모든 사람들이 예라고 할 때 아니요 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용기, 그런 용기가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때로는 미움받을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미움받을 용기가 필요해요. 왜냐하면 세상은 잘못되어 있고 세상은 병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진리에 대해서 말하게 되면 세상은 진리를 말하는 우리를 미워하고 우리를 박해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그러한 순간 속에서도 진리를 수호하고 진리에 대해서 담대하게 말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게 되지만 그래도 한편으로는 큰 은혜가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세상이 우리를 미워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께 택함을 받고 그분의 사랑 안에 거한다라고 하는 그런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오는 이 박해와 핍박과 고난은 한편으로는 은혜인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한 박해와 미움을 받기 때문에 우리에게 찾아오는, 예수님으로 인해 찾아오는 이 고난은 한편으로는 너무나도 큰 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여러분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나는 예수님 때문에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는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순간부터 고난의 길을 걸어간다는 뜻인데, 십자가의 길을 걸어간다는 뜻인데, 내가 예수님으로 인해 받게 되는 그런 미움이 있는지 박해가 있는지 한번 여러분의 모습을 한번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서 이 세상 속에서 진실하게 살아갈 때 때론 세상의 미움을 받게 돼요. 그러나 여러분, 이때를 피하거나 당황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보다 먼저 핍박을 경험하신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이 핍박을 받을 때 그것이 여러분이 세상에 속하지 않고 하나님과 예수님께 속한 자라고 하는 증거임을 깨닫고 어려움이 찾아올 때, 고난이 찾아올 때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이 제자들을 미워하는 이유가 영적 무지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본문 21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은 너희가 내 이름을 믿는다고 해서 이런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할 것이다. 그것은 그들이 나를 보내신 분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이 표적을 행하시고 끊임없이 가르쳐 주셨는데 세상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세상은 이 유대인들을 가르치는데요. 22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해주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는 죄가 없었을 것이다. 그러나 이제는 그들이 자기 죄를 변명할 길이 없다. 예수님께서는 끊임없이 진리에 대해서 유대인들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이 영적 무지 때문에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께서 진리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는데도 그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의 죄가 크다. 그들이 변명할 길이 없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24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다른 아무도 하지 못한 일을 그들 가운데서 하지 않았더라면 그들에게는 죄가 없었을 것이다. 그러나 이제는 그들이 내가 한 일을 보고 나서도 나와 내 아버지를 미워하였다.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이 그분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그 표적을 끊임없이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이 영적인 무지 때문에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하나님과 예수님을 미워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죄가 크고 그들의 그 죄를 변명할 길이 없다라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여기서 이 영적 무지의 위험성에 대해서 알게 됩니다. 여러분, 영적 무지에 빠져버리게 되면요, 이 진리에 대한 영적인 감각을 잃어버리게 돼요. 예수님이 우리 곁에 계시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분명하고 지속적으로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깨닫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영적 무지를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이 시간 자신의 영적 상태를 한번 점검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지금 이 시간 영적으로 깨어 있다면 그 상태를 잘 유지하고 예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듣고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와 반면에 영적 무지에 빠져들어가고 있다면 즉시로 회개하고 다시 신앙생활의 기본인 말씀 묵상과 기도로 돌아와서 이 영적인 무지를 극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이 세상의 미움과 박해를 받게 될 텐데, 우리가 너무 실망하지 않아도 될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세상 속에 살면서 세상의 미움과 이 박해를 받게 될 것을 아시고 이것을 대비해서 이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다 같이 본문 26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오시는 진리의 영이 오시면 그 영이 나를 위하여 증언하실 것이다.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나의 증인이 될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세상 속에서 우리가 미움을 받게 될 것을 다 아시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이 보혜사 이 성령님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세상 속에서 우리가 말해야 될 것을 가르쳐 주시고 세상 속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담대하게 증언할 수 있게 도와주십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에는 보혜사 성령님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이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4장 26절에는 이 보혜사 성령님에 대해서 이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는 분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본문에서는 이 보혜사 성령님에 대해서 이 보혜사 성령님을 전도하고 선교하는 역할을 하시는, 즉 예수님을 증언하시는 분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혜사 성령님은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갈 때 우리를 위해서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며 우리와 함께 예수님을 증언해 주시는 그런 분. 여러분, 우리는 이 사실을 깨닫고 이 세상 속에서 이 담대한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야 돼요. 우리의 힘으로는 세상 속에 찾아오는 그런 미움과 이 박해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서 예수님을 증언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 속에서 담대하게 복음의 증인으로 설 수 있는 것입니다.
모세도 그렇지 않습니까? 모세도 처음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주셨을 때 나는 입술이 둔한 사람이다. 말을 전할 수 없다. 라고 그렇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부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너를 도구로 사용할 것이다. 내가 너를 들어서 세상 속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증거하게 할 것이다. 그래서 모세는 성령님의 그 도움을 힘입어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노예에서 구원하지 않습니까? 때론 우리가 복음의 증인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다가 그리고 복음을 전하다가 거칠은 저항을 받을 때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지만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하며 나간다면 우리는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고 세상 속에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것을 믿고 이 세상 속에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살아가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예전에 제가 신학교를 다닐 때 신앙수련회 강사로 오신 분이 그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면 우리는 이제 사명을 위해서 살아간다. 사명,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 복음 전하는 것을 위해 우리가 먹고 마시고 이 복음 전하는 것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간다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님을 핍박했던 그런 세상은 여전히 우리를 미워하고 핍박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한번 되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인해서 여러 가지 고난을 당하지 않습니까? 이 직장에서는 차별을 받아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어떤 분들은 이 직장에서 해고되는 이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분도 있어요. 그리고 세상은 어떻습니까? 세상 무한 경쟁 시대예요. 그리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편법을 씁니다. 그렇게 해서 승진하고 승승장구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믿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믿는 사람들은 그게 이 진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아니기 때문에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나아가요.
그리고 믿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지 않습니다. 믿는 사람들은 술, 담배를 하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 성결교단의 헌법은 이 주초를 금지하는 헌법이 있습니다. 이 집사 직분을 받으려면 교회 성도는 이 주초를 금지해야 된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세상 속에서 이 주초를 금지하며 이렇게 살아갈 때 세상은 우리에게 뭐라고 합니까? 너무 뭐가 잘났어 그러면서 때로는 따돌림을 시키고 때로는 우리를 무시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그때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이 세상에 속하지 않고 예수님께 속했기 때문에 이러한 어려움을 당한다. 이러한 고난도 영광이다. 내가 이런 고난을 당할 때 나에게 주어질 상이 크다. 주님께서 나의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기뻐하시겠느냐. 우리는 때론 너무나도 힘든 고난의 순간 속에서 내가 사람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내가 하나님의 기쁨을 구하지 않고 사람의 기쁨을 구한다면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 라고 하는 이런 선택의 기로가 주어질 때가 있어요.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하나님을 선택하며 살아가야 돼요. 여러 가지 고민의 순간 속에서 우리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선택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보혜사 성령님을 의지하며 나아간다면 우리는 끝내 이 세상 속에서 그분의 도움을 받아서 이 세상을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끝까지 주님을 붙들고 나아가면 우리에게는 이 찬란한 미래가 펼쳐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붙들고 우리를 미워하는 이 미움의 세상 속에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이 끝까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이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세상 속에 살아갈 때 우리는 이 세상 속에 속하지 않고 예수님께 속했기 때문에 때론 미움과 박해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 진리를 드러낼 때, 진리에 대해 말할 때 세상은 우리를 가만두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 속에서 미움을 받을 때 이것이 우리가 예수님께 속해 있는 증거다. 이것이 은혜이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서 세상의 동화가 되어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간다면 우리에게 아무런 박해가 없겠지만, 우리가 진리에 대해서 분명히 알고 진리를 따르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는 반드시 박해와 고난이 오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고난과 미움 속에서도 우리를 도와주시는 성령님을 의지하며 이 성령의 도움을 받아 끝까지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전 세계 속에서 미움받을 용기를 가지고 이 진리를 수호하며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주님의 영광을 나아가는 선교사님들 아버지 하나님께 붙들어 주셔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셔서 주님의 도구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투병 중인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투병 중인 식구들 아버지께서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 살아 치료하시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치료하여 주셔서 하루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장애 자녀를 둔 부모들, 장애 가정들 붙들어 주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하늘 평안을 더하여 주시고 주님 주신 힘으로 넉넉히 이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3월부터 전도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복음을 전하며 나아갈 때 아버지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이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이민족 기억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민족 혼란스러운 그 정국이 하루속히 안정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셔서 다시 한번 부흥과 성장이 있는 귀한 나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인생에 너무나 중요한 시기에 놓여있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결혼, 출산, 취업, 아버지 인생의 중요한 시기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의 믿음의 자녀들이 주님의 도우심을 받아 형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평생토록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계속 기도하시겠습니다.